네, 안녕하세요. 제주유나이티드 리포터 지다입니다. 저는 지금 집에서 축구를 보고 있는데 주민규 선수가 93분에 아주 극적인 골을 넣었어요. 그래서 아마 주민규 선수 인터뷰를 하지 않을까 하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<laughs> 너무 떨려가지고 심장이 멈추질 않네요. 한번 오늘 주민규 선수랑 인터뷰 해볼 상황들을 정리해보고 곧 인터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완전 극적으로 결승골을 넣으셨는데 기분 한번, 소감 한번 저희가 안 들어볼 수 없겠죠?
네. 일단 뭐 부천전 정말 선수들이 하나가 돼가지고 코칭 감독님부터 비롯해가지고 코칭 스태프 진짜 정말 저희한테 편하게 다 해줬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진짜 하나가 돼가지고 어떻게든 진짜 경기 내용 다 필요 없이 이기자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또 결승골 돼서 이겨가지고 너무 기쁩니다.
아니, 저번 인터뷰보다 숨도 더 가빠르고 기분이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 뭐 아무래도 일단은 첫 승을 하면은 저희가 분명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고 또 선수들도 그 힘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빨리 첫 승을 하고 싶어가지고 정말 일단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.
다음 경기 각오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
네, 뭐 이제 뭐 저희가 첫 승을 했고 또 이제 네 번째 경기였기 때문에 또 앞으로 많은 경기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오늘 첫 승에 배부르지 않고 앞으로 계속 나아가서 이제 마지막에 웃을 수 있는 저희 제주 유나이티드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응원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많은 팬분들이 뭐 코로나 때문에 뭐 경기장에 찾아오지 못하지만 열심히 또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그에 못지않게 보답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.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